오늘은 한 달 만에 쉬는 것 같은데? 집에 있으면 또 처지니까. 내일 영수증 녹화니까 새벽 여섯 시에 집에서 출발인데 내일 아침에 바로 철수해가지고 아, 아, 안 되겠다. 그치, 그건 안 되겠지? 그러면은 피크닉! 피크닉으로 콧바람 쐬. 아니, 요 앞에 괜찮은 데가 있더라고. 가보자. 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짜잔.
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피크닉이니까 오늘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진짜 필요한 것만. 오늘은 여기에만. 피크닉이니까. 밥 해먹고 이런 거 아닐 거니까. 조명은 밤까지 있을라나? 피크닉인데. 헤드랜턴 혹시 밤에 모르니까 헤드랜턴 하나만 가져가. 잠깐 그 캠핑 투방에 있어가지고. 이거 얼마 차지 안 하니까. 칼은 혹시 필요하겠지? 혹시 모르니까 이거 자리 차지 안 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좀 가져가야 되겠다. 아, 차에 또 이제 뭐 걸 거, 걸만한 것도 있으니까 이건 자리 차지 안 하잖아. 뜨거운 물을 좀 가져갈까 봐. 뜨거운 물. 뜨거운 물 때문에. 차가운 물 하나 가져가야지. <laughs> 뜨거운 물, 차가운 물 되고. 그래도 자리는 펴야 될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누가 또 올 수도 있잖아. 의자는 갖고 가야 되나? 어차피 돗자리 가져가니까 의자는 필요 없겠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그마한 의자 하나 가져갈까? 백패킹 의자 하나. 좀 그런가? 백패킹 의자 좀. 아, 아. 요거 가져가야 돼. <laughs> 보냉, 보온 다 기능 있는. 그럼 이제 접시 세트는 이제 안 가져가도 돼요. 요거 작은 거 두 개 있고, 그다음에 넓은 접시, 그다음에 텀블러까지 있으니까 이거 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해요. 요거는 재사용 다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피크닉이라도 좀 일회용 말고 다회용으로 쓸 수 있게끔. 그다음에 여기에 채우면 돼. 가서 좀 차를 막 먹을까 봐. 어때? 깔맞춤 빨강? 빨강이 어울려. 빨강이. 빨강 하나 넣고 감성, 감성 또 느낌 또 수저. 또 달라요. 칼 또 감성 칼을 또 여기다 또 넣어주면 되고. 차 세트 이거 영전이가 선물해 주신 거 여기다 넣고, 포크 혹시 모르니까 포크, 햄버거 같은 거 잘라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맥도날드 가서 시켜가지고 뭐 먹을까? 넌 뭐? 난 베토디.
저도 베토디요.
너도 베토디야?
네.
역시 돌고 돌아 베토디지? 돌고 돌아 베토디. 그럼 얘만. 야, 가방 내가 너무 작은 걸 했나 봐. 에이.
끝났는데.
응? 이렇게 가자. 가자, 한번 가봅시다. 아유, 좋다. 날씨 좋지? 딱 피크닉 하기에 좋지? 저 구름 봐. 그래, 이런 날 오롯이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거야.
그리고 요즘 다 캠핑해달라고 그러던데요, 실땡이들이.
아, 근데 시간이 도저히 안 나. 요즘 좀 바빴어. 나도 그래서 시월 안에 저는 이제 장박을 칠 예정입니다. 시월에 장박하고 백패킹을 한번 할까.
캠핑 일정이 빽빽하네요.
백패킹이에요. 그리고 그 백패킹은 제가 다른 물품 다 했는데 배낭이 없어야지. 민경훈 씨께서 본인이 안 쓰는 배낭이 있으니까 내가 빌려주겠다. 원하면 누나 가져도 된다. 옥탑방 녹화 때 약속을 받아냈고요. <laughs> 알죠? 나 어떻게든 받아내는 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맛배기로 나도 이제 시동을 걸어야 되니까 부릉부릉 음식도 간단하게 그냥 딱 포장해서 바로. 어, 나 좀 긴장된다. 나 드라이브스루 진짜 오랜만에. 압구정동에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가 처음 생겼어 거기.
네.
그래서 매니저들이 다 같이 누나 이런 데가 있거든요 해서 막 다 같이 갔던 기억이 있어 내가.
그때 이후로 처음이세요?
어, 나 못할 수도 있어 진짜로. 나 진짜 못할 수도 있어. 아, 그 유튜브 좀 찾아보고 올 걸. 드라이브스루 어떻게 하는지. 세트 먹을 거지?
네.
나 감자튀김 추가할 거야.
왜요?
감자튀김 맛있잖아. 감티 추가, 케첩 추가. 긴장돼서 아무것도 말 못하는 거야. 어, 이 사람들이 다 드라이브스루 하는 사람들인가 봐. 아, 베토, 베토디 세트 세 개.
어, 줄 서 있다.
베토디, 베토디 세트 세 개에 감자튀김 하나 더 주시고 케첩 좀 많이 주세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친구 좀 내려야 되지. 응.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배, 베티도, 베토, 배, 배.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요.
네, 예, 예. 그거 세트, 그거 세트 세 개랑요.
세트 하나 드릴게요. 네. 세트 세 개 하시고요.
감자튀김 추가 하나요.
총 네 개 나가는 거 맞으시죠?
아, 감자튀김만.
세트까지 포함해서 총 네 개 맞으세요?
네, 네, 네.
네, 음료는 세 잔 콜라 드릴까요?
예, 콜라, 아니, 콜, 콜라 두 개랑요. 하나는 자두 칠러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한라봉 칠러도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 케찹을 좀 많이 주세요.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네, 케첩은 넉넉히 챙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동하세요.
네. 목소리 톤 좀 많이 올라갔지?
말을 너무 더듬으신 것 같은데.
내가? 나 똑똑하게 안 했니? 똑바르게 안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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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laughs> 아이, 멍충이, 멍충이 추가한다고? 한라봉 추가한다고 이걸 안 했어. 늦었지?
한번 물어나 보, 보고.
아, 아, 종이컵 안 쓰려고 갖고 온 건데. 아, 선생님, 요 콜라는 여기에 담아주실 수 있나요?
또 멀었네.
어, 네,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아, 됐어. 아, 네, 여기서. 아, 좋아.
대표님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 성공, 성공. 콜라는 또 이런 데 먹어야 또 맛이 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철조망이 보이죠, 갑자기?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전류리 포구라는 곳입니다. 여기 차박하시는 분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차박 스팟인데 여기에 해바라기가 엄청 예쁘게 피어있대요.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구름이 진짜 예쁘네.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오, 아, 여기서 차박하나 봐.
아,
차박이 가능한데. 우와, 우와, 좋은 자리 있다.
우와.
좋은 자리 있다. 엉덩이로, 엉덩이로 넣어야 되겠지.
네. 네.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아, 힐링된다.
너무 좋아.
Here we party
와, 저기가 다 해바라기 밭이야.
Feel sexy, dirty, I don't even care. I'm nasty but tasty, my lips are right here. We gonna party till the break of day.
해바라기가 다 등지고 있어. 아, 얘, 얘, 어? 모두가 아니야라고 할 때 너 혼자만. 해바라기야.
한번 찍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셋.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Come on, baby, follow me.
둘, 셋.
Way we move is so sexy. Hands on my thighs, I'm gonna move until your nature rise.
어머, 어머. 어머. 안녕.
아, 보인다.
야, 너 예쁘게 생겼다. 나의 반려개, 반려개가 돼줄래? 어, 두 마리야! 얘들 집인가 봐, 여기. 얘 새끼다. 얘 새끼야. 이거 봐. 쟤 새끼야. 야, 데리고 갈 뻔했다. 미안하다. 야, 반려개는 안 되겠다. 가자. 가야겠다. 아, 따뜻해. 아직 따뜻해. 역시. 아, 아직 따뜻해. 기능이 좋아. 푹푹 찍어 먹어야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음식 싸갖고 막 가서 짐이 많았잖아.
네.
근데 이렇게 짐 없이 오는 것도 진짜 좋다. 저 에펠탑 봐. 저기 에펠탑 있잖아. 저 보이지? 에펠탑. 소풍 오길 잘했다. 예.